제 일주일 스케줄 듣고 나서는 진천 선수촌 갈 거냐고, 남자는 이제 전환관이 이제 좀 멋있고 그렇다고 하는데 새로운 인연을, 아, 이런 말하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WhatInMyBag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10번째 시간으로 신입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는 직원을 저희가 한번 모시고 가방 소지품을 한번 확인해 보겠는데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SHE 기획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동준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SHE 기획팀. 이제 일반인들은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용어예요.
네.
좀 풀어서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실까요?
Safety, Health, Environment 세 글자의 앞 글자고요. 그 S-OIL 내에 안전 환경 보건에 대해서 이제 총 책임을 하고 있는 기획을 하는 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공이 어떻게 되실까요?
저는 이제 안전공학을 전공했습니다.
안전공학. 그런 전공이 있다는 건 제가 처음 들었거든요. 본인께서는 이제 안전과 관련된 전공을 했으니까 S-OIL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S-OIL에 들어온 이유는 일단은 정유 산업이 오래 갈 것이라는 저희 믿음과 <laughs> 그리고 부모님도 꽤 많이 자랑스러워 하셔가지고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네네. 많은 곳을 고를 수 있는 와중에서도 S-OIL을 골랐다는 거. 취업을 준비하는 많은 <laughs> 취준생 여러분들 S-OIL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고향이 어디이신가요?
도전하십시오. 제 고향은 서울입니다.
그러면 울산이 뭐 그래도 뭐 그런 거 있지 않나요? 뭐 100만 명이 살고 있는 대도시다 보니까 뭐
이제 사람도 주변에 많기 때문에 이제 번화가나 이런 데 나가면은 이제 새로운 인연을, 아, 이런 말하면 안 됩니다.
<laughs> 네 번째 엔지니어분을 촬영을 하는데 백팩이 아닌 가방이 처음이에요. 뭔가 약간 geek하고 세련된 느낌의. 자, 이 가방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백팩 하면은 좀 제 직장인의 로망이 아니어가지고
아저씨들 서류 가방 느낌은 확실히 아니에요. 와, 여기 뭐 아이템이 뭐 그득그득합니다. 오늘 좀 <laughs> 내용 좀 나올 것 같아요.
제 아이템은 무조건 나오는 아이패드.
아, 아이패드. 많은 분들이 이거를 뭐 동생을 줬다, 뭐 집에서 엄마가 이걸로 뭐 드라마를 본다고 하지만 이거는 주로 어떤 용도로 사용하고 계시나요?
PDF를 보거나 그 다음에 제 여가 시간에 솔직히 주로 사용을 많이 합니다.
그쵸.
여가용으로는 피파라든지 앵그리버드 좀 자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업무적으로 쓰는 거 없나요? 이게 자꾸.
제가 액트 엔지니어라는 1년짜리 교육을 받게 되는데 교육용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쓰는 게 없나요?
게임이나 유튜브 머신 다 나오는 지갑
유튜브 머신. 지갑. 오, 네. 여기도 되게 깔끔하고 멋있는 루이비통 본인이 구입하셨나요? 아니면?
취업해서 하나 샀습니다.
네, 좀 flex 하셨나요?
네.
운전면허증이 있네요. 운전은 좀 하세요?
여기 내려온다고 이제 부모님이 차를 하나 물려주셔가지고 이제 울산에서는 잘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네.
운전은 딱히 안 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내려오기 전에 급하게 막 연수를 좀 받고 막 하셨겠네요.
네, 연수 강남의 복잡한 도로를 뚫고 나니 이제 운전이 쉬워졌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주변에 뭐 마이바흐도 많이 없고 <laughs> 포르쉐도 많이 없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회사에서 준 복지 포인트 카드.
네, 진짜 처음에는 생활비 좀 쓰다가 금세 150만 원이 없어지는 거예요.
아, 그쵸, 예.
그래서 아, 내가 못 썼나 싶어서 이번에는 한 100만 원 정도 남아있는데 겨울 외투를 하나 또
살 계획이에요? 근데 팁 하나 드리면 우리 회사 가끔 11월 전에 패딩 줘요.
패딩.
그거 받으면 되는데
아, 그래요? 그럼 100만 원 아낄 수 있겠네요.
단점이 하나 있어요.
클론들이 막 여기저기 돌아다녀.
아,
똑같은 옷 입은 사람이 100명이 돌아다녀. 특히 울산은 막 수백 명이 막. <laughs> 두 번째 아이템 한번 볼까요? 와, 오, 맞네요, 뭐가? 이거는 제가 이제 한번 선 스틱 그리고 SPF 50이라고 나와 있어요.
점심에 이제 햇빛이 세거나 그럴 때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덧발라주는 용도.
아, 되게 피부가 되게 좋으시네요.
원래 젊을 때 미리미리 관리를 해야 된다.
와, 그러니까 요즘 나 몰랐어요. 젊을 때 뭐 이게 영원할 줄 알았는데 그 영원한 젊음이 없더라고요.
좀 제가 먹는 거에 좀 민감해서.
<laughs> 일단 프로틴 스파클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커클랜드 초코칩 쿠키인데 이것도 프로틴인가요?
프로틴. 네.
그 다음에 일주일치 약이 있어요. 영양제 드린 거죠. 뭔가 지병 있는 건 아니시죠?
네.
네.
지병은 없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다들 자기 몸 관리 되게 열심히 하시는구나. 근데 이 나이 때는 먹어도 아무 체감이 없어요. <laughs> 이쯤 돼야지 약 먹은 날, 아, 이게 뭐야, 홍삼 먹고 나면 오늘 좀 기분 좋은데 이런 느낌이 나는데 여기는 효과가 없을 텐데. 자, 그럼 다음 아이템 한번 보시죠.
아이템은 악력기.
아, 이거는 뭐 누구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이렇게, 이건 아니죠.
네, 그건 아니죠. 예, 버스에서 심심할 때 한 10번씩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하면은 어떤 부분에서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남자는 전완근이 이제 좀 갈라져야 좀 멋있고 그렇다고 하는데, 아니 저는 근데 없어가지고
보여줘요 한번. 아, 이게.
펌핑을 해야 되나?
아, 펌핑 빨리 한번 하고. <laughs> 펌핑 한번. 자, 잡아. 뭔가 있어요.
그래서 진짜
네. <laughs> 그래, 이거. 네. 아. 여자친구분도 이런 거에 뭔가 호감과 좋은 감정이 있나요? 아니면은.
제 일주일 스케줄 듣고 나서는 뭐 진천 선수촌 갈 거냐고 적당히 하라고.
네. 그러니까. <laughs> 지금 뭐 이게 인생이 지금 몸 가꾸는 거 위주로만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렇지. 이런 것도. 네네. 자, 케완이 나왔는데 주로 먹는 멤버들은 누구예요?
네. 아버지랑 많이 마셔요.
아, 아버님이 좀 술 좀.
그 유전을 받았어요.
아,
동생들도 이제 올해 성인이 되다 보니까 맨날 소주 짝으로 사놔야겠다 <laughs> 이런 소리를 하시고.
어머님이 이제 막 한탄하시겠죠. 아들 일단 둘 이상 키우면은 엄마가 깡패가 되지 않으면 아들이 키울 수가 없어요. 우리 와이프도 되게 말도 되게 조용조용히 하고 막 그러는데 지금 막 득음했어요. 득음.
핸드폰 있습니다.
자, 네. 일단 핸드폰이 나왔는데 접히는 녀석이 나왔습니다. 네.
전 핸드폰은 아이폰의 애플워치를
근데 왜 넘어오셨어요? 적응하는데 좀 약간 좀 새로운 변화에.
뭐 하루 이틀이면 다 되잖아요.
아, 야, 정리를 <laughs> 정말 폴더에 다 넣어놨어요. 그쵸?
네.
예, 다 꼭 이렇게 정리를 해야만 속이 후련한가요?
네, 다 정리하고 저는 1이 뜨는 걸 진짜 싫어합니다.
결벽증이 좀 있으시나 이런 거 이용했던 것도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헬스장은 무조건 끊어야 되니까 이제 보면은 5월, 6월부터 한 20번 이상은 다 무조건 갔던 것 같아요.
네. 와. 와, 아까 저희 20번 사용할 수 있잖아요.
네.
가까운 데든 뭐 어디든 가가지고 무조건 등록하고 쓰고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야, 대단하네요. <laughs> 돈 새는 구멍이 궁금한 건데 한번 열어볼게요. 아, 요기요, 배달의 민족 쿠팡. 집에 있을 때도 어쨌든 시켜 먹긴 하시나 보네요.
치킨 좋아해가지고 굽네 치킨.
아, 굽네 치킨 이제 덜 기름진.
네.
어?
회사에서 포인트 줬는데, 네.
네, 상품권으로도 살 수 있어가지고 이걸로 좀 그냥 많이 사 먹고 있습니다.
스마트 상품권 살 수 있는 거 알죠? 부모님 들으면 좋아하실 수 있는데.
아, 저 혼자 양주 살 생각을 했어요.
<laughs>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 전할 말이라든가 혹은 뭐 이제 회사 입사했으니까 뭐 다짐이라든가.
팀원분들, 선배님들 잘 챙겨주셔서 <laughs> 감사드리고 부모님도 S-OIL 들어온 거 좋아해 주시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지금까지 김동준 사원님과 시간을 보냈는데요. 잘 되시기를 바라면서 자, 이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